네, 안녕하세요. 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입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요. 네, 밀양시 단장면에 있는 아주 보기 드문 고급 전원주택 소개하겠습니다. 이곳은 주변은요, 이렇게 고급 전원주택들이 들어와서 하나의 새로운 동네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곳은요, 접근성이 굉장히 좋고요. 밀양 IC에서 이곳까지 약 7, 8분이면 되고요. 그리고 도로 사정 약 4m 도로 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고요. 이곳은 이 친한 도로 모든 면이 다 갖춰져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시는 진입 도로를 보고 계시고요. 네, 입구에 보시면 이렇게 자연석 석축이 아주 예쁘게 잘 쌓여져 있습니다. 네, 우리 본 주택은요, 바로 산이 두르고 있고요. 그리고 약간 올라앉아 있는 터입니다. 그리고 지금 차가 주차되어 있는 곳은 약 10평 정도의 우리 땅이고요. 이곳에 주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은요, 토지 면적이 315평입니다. 네, 그러면요, 나무 대문을 지나서 아주 예쁜 정원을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정원은 자연석 석축과 네, 소나무, 고급 소나무가 많이 식재되어 있기 때문에 정원 또한 보시면 굉장히 관리를 잘하고 계십니다. 마당은 잔디마당과 네, 디딤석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소나무도 현재 관리 잘 되고 있고요.
네, 데크 밑에는 간단하게 짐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도 되어 있습니다. 관리 잘 되고 있는 정원을 보고 계시고요. 네, 이곳은요, 건평은 37평입니다. 그리고 캐나다산 원목구조입니다. 그리고 사용 승인일은 2015년입니다. 약 7년 정도 되는 주택입니다. 네. 우리 집 우측에도 이렇게 창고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석축 보시고 계시고요. 이곳은 밀양에서 가장 선호하는 단장면 단장리입니다. 네, 앞에는 이렇게 데크가 되어 있고요. 네, 데크 앞에 나무 테라스가 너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장점은 저 멀리까지 바라다 보는 전망 전혀 막힘이 없고요. 이 조망은 영구 조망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택은 정남향으로 보시면 될 듯 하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소재로만 지으신 주택입니다. 우리 주택 왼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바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장독도 이쪽에 나누셨습니다. 그리고요, 데크 전체를 이렇게 나무 울타리가 되어 있고요. 이곳에서는 바베큐 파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에는 불 때는 아궁이가 있고요. 이 뒤쪽에도 보시면 수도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바로 음식을 만들어 드시고 이곳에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마솥도 걸려져 있고요.
네, 집 우측에도 이렇게 예쁜 정원이 하나가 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넘어와서 보시면 훨씬 더 네, 예쁘고요. 지금은 겨울이어서 네, 정원이 조금 덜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집 뒤로는 이렇게 나지막한 산이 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치 좋고 전망 좋은 곳이고요. 그리고 네, 이렇게 우리 정원에는 소나무가 굉장히 많이 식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계절 너무나 멋진 정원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집 이렇게 왼쪽 편에 텃밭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직 김장을 안 하셨는지 김장 배추도 아직까지 그대로 있습니다. 이곳은 표충사 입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주변에는 농어촌 휴양단지도 들어오는 곳이고 밀양 IC가 약 8분이면 올 수 있고요. 굉장히 입지 조건이 좋습니다. 네, 그러면요, 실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내부에는 고급 소재로만 지으셨다 하고요. 모두 수입 제품으로만 지으신 네, 내부의 모습입니다. 현재 이곳에는요, 아는 지인분께서 잠시 사용을 하고 계셔서 아직 이삿짐을 다 풀지 않으셨기 때문에 약간 어수선한 네, 분위기입니다. 그걸 감안해서 보시고요. 집 자체는 말할 것도 없이 너무나 멋지고요. 밀양에서는 네, 아주 보기 드문 네, 주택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곳은 들어서면 우측에 이렇게 큰 거실이 나옵니다. 층고도 넓고요. 그리고 네, 왼쪽에는요, 주방입니다. 그리고 주방에 붙여져 있는 저 까만색은요, 타일이 아니고 자연석 돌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냉장고 두 대가 충분히 들어가고 내부는 정말 아주 진짜 보시면 다 고급 소재입니다. 큰 창이 날져 있고요. 전기레인지 그리고 다용도실입니다. 이곳은요, 건평은요 37평입니다. 구조는 캐나다산 원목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거실에 보시면 층고 굉장히 넓죠. 그리고 네, 화장실입니다. 거실에 아주 고급스러운 난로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채광창이 위도 낮아 있고요. 그리고 거실 창으로 보이는 저 멀리 전망이 더없이 멋진 곳입니다. 구조는요, 1층에 방이 2개입니다. 그리고 화장실 하나 있고요. 주방 겸 거실이고요. 다용도실입니다. 2층에 또 다락방이 하나 있고요. 네, 안방의 모습이고요. 현재 집이 정리가 되지 않아서 많이 어수선해 보입니다. 네, 안방에도 붙박이장이 다 되어 있고요. 안방 옆에 또 보시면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나무 계단이고 굉장히 편하게 올라갈 수 있는 높이입니다. 다락도 굉장히 넓어서 다락에도 방이 하나 있고요. 앞쪽에는 지금 거실처럼 사용을 해도 되는 공간인 듯 합니다. 네, 이곳에도 이렇게 짐이 많이 <laughs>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전원주택 매매 가격은요, 8억입니다. 네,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요, 가격은 조금 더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정원이었습니다.